안녕하세요. 저희, 저희 디코드 팀은 정보는 많은데 생각은 없다고요? 라는 주제로 중학생의 정보 탐색 태도와 이해 수준이 학업 성취도와 어떤 관련이 있는지 분석했습니다. 이 주제를 선택한 이유는 요즘 학생들이 스마트폰이나 유튜브 그리고 챗지피티 같은 에이아이로 많은 정보를 쉽게 얻지만 정작 그 내용을 제대로 읽고 이해하는 문해력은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입니다.
저희가 선정한 탐구 문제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정보 탐색 태도에 따라 학업 성취도에 차이가 있을까? 둘째, 정보를 이해하고 활용하는 방식이 학업 성취도에 어떤 영향을 줄까? 셋째, 정보 탐색과 이해, 활용 태도와 성취도 간 전반적인 관계는 무엇일까? 이 세 가지 문제를 중심으로 탐구 과정을 진행했습니다. 탐구 방법은 설문조사, 공공데이터 분석, 인터뷰로 진행했습니다. 설문에서는 정보 검색 빈도, 정보 정리 습관, 출처 신뢰 여부 등을 조사했고, 성취도 분석은 국어 성적을 기준으로 집단을 나눠 비교했는데, 정보를 읽고 해석하는 과정을 살펴보기에 국어가 가장 적합하다고 판단했습니다. 또 설문으로 모은 답변은 평균을 비교해 차이를 살펴봤습니다.
저희가 공공데이터를 활용한 이유는 설문 결과가 방송통신위원회에서 공개한 청소년 정보 이용 통계와 얼마나 비슷하거나 다른지 확인해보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이 비교를 통해 결과를 더 잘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설문 대상은 우리 지역 중학교 이 학년 학생들로 정했습니다. 일 학년은 지필고사를 보지 않기 때문에 제외했고 삼 학년은 협조를 얻기 어려워 참여하지 못했습니다. 설문 문항은 질문이 자연스럽고 이해하기 쉬운지 확인하기 위해 선생님과 반 친구들에게 미리 보여주며 의견을 들었습니다. 또 설문에서 응답자들이 거짓으로 자신을 좋게 보이는 것을 줄이기 위해 익명성을 미리 안내했습니다.
탐구 결과는 매우 뚜렷했습니다. 첫 번째 탐구 문제에서는 궁금할 때 바로 검색한다는 응답이 가장 많았지만 출처를 비교하거나 스스로 정보를 탐색하는 학생들이 팔십 점 이상 상위 성취도 구간에 더 많았습니다. 반대로 단순 검색에 의존하는 학생들은 오십구 점 미만 구간에 집중되는 경향을 보였습니다. 공공데이터 분석에서도 출처 확인과 정리 습관을 가진 학생들이 학습 효과가 높다는 흐름이 확인되었습니다. 두 번째 탐구 문제에서는 정보를 다시 정리한다 또는 설명할 만큼 이해한다는 학생들이 구십 점 이상 고득점 구간에서 두드러졌으며 정보를 그대로 사용하는 학생들은 육십 점대 이하에 몰렸습니다. 공공데이터 분석 역시 요약, 정리해서 활용할 때 학습 효과가 높다는 결과를 보여 저희 설문과 유사했습니다.
세 번째 탐구 문제에서는 사실 여부를 확인한다와 과제에 어떻게 쓸지 생각한다는 학생일수록 팔십 점 이상 고득점 구간에 많았고 그냥 검색 결과를 그대로 쓰는 학생들은 성취도가 낮았습니다. 공공데이터 분석도 정보를 단순히 넘기지 않고 분석, 정리하는 태도가 성취도와 연결된다는 점을 뒷받침했습니다. 이처럼 설문과 공공데이터 분석 모두 정보를 단순히 찾는 것보다 이해하고 정리하는 태도가 성취도에 긍정적인 영향을 준다는 점을 보여줬습니다.
저희는 설문 결과 뒤에 숨겨진 생각을 알아보기 위해 학생과 국어, 정보교과 선생님을 인터뷰했습니다. 핵심만 말하자면 학생들은 검색보다 정보를 비교해 내 것으로 만드는 과정이 더 도움된다고 했습니다. 국어 선생님은 내용을 자신의 말로 정리할 때 성취도가 높아진다고 했고, 정보 선생님 역시 정보를 그대로 받아들이지 말고 자기 말로 표현해야 학습 효과가 높아진다고 강조했습니다.
이번 탐구에서 정보 탐색과 활용 방식이 학업 성취도와 밀접하게 관련됨을 알았고, 특히 스스로 정리하고 공부에 적용하는 학생일수록 성취도가 높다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다만 특정 지역 중학교 이 학년만 대상으로 조사했고 국어 한 과목만 분석했다는 한계가 있습니다. 또한 설문응답과 실제 행동이 완전히 일치하지 않을 수 있다는 점도 있지만 정보에 대한 태도가 성적과 연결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 확인한 것은 의미 있는 결과였습니다. 이상으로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